이거는 샥. 이야. 안녕하세요, 홈대디입니다. 그 요즘 이 가구 매장이나 이 쇼핑몰을 다니시면서 식탁을 구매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 hpm 자작 합판 원목 식탁 요런 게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쇼핑몰을 이렇게 뒤지다 보니까 거기 자재란에 보시면 hpm이라고 되어 있고 제품명에는 라미네이트 원목 식탁 뭐 이렇게 뭐 명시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라미네이트 원목 식탁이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한번 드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라미네이트 하면 우리가 보통 그 이빨을 많이 생각하죠. 이 검색해 보면 전부 치과 나옵니다. 치과. 치과하고 가구하고 식탁하고 예, 아무 상관이 없죠. 그러면 라미네이트 원목 식탁 하면 무엇인지 그리고 뭐 어떻게 만들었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간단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재란에 보시면 hpm 이렇게 돼 있고 뭐 자작 합판 아니면 원목 뭐 이렇게 돼 있는 데가 많습니다. 어, 쉽게 우리가 그 제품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그 뭐 깊게 이해하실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그 이 단어의 워딩 하나하나만 알면 되겠죠. 자작 합판 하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합판은 말 그대로 라미네이트입니다. 어, 한번 볼까? 맞나? 무식해가지고 라미네이트 치과밖에 안 나오네. 어, 쉽게 우리가 라미네이트라고 인식되는 것은 뭐 그 얇은 코팅, 뭐 어떤 겹이 뭘 붙이는 의미를 이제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가구에서 라미네이트 하면 뭐 이것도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보면 원목이든 뭐 엠디에프든 피비든 어떤 원자재 위에 뭔가를 코팅했다, 뭔가를 붙였다, 뭐 이런 뜻에서 라미네이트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았나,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라미네이트는 치과와 일도 상관 조금은 있다. 예. 어, 자작합판은 자작나무로 자작합판으로 사용한 원목은 나머지 부분의 원목을 사용을 했겠죠. 그 앞에 나오는 hpm은 뭔가 hpm 판재를 어, 사용한 아, 제품이구나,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뭐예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hpm 그리고 자작나무에 대해서 알면 되고 어, 그리고 원목에 대해서 알면 되겠죠. 그럼 그 식탁이 뭐 대강 어떻게 만들어진 제품이고 뭐 어떤 기능을 대강 가지고 있다 하는 거를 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hpm 자작 합판이라는 게 영문으로 무엇이냐? 어, hpm Plywood라고 해서 그 고강도 압축 멜라민을 자작 합판 자재에 붙인 원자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죠. 합판 위에 hpm을 붙였다. 오케이. 그리고 이 친환경이라는 단어를 많이 붙여요. 왜 hpm, lpm이 친환경인지는 앞전 영상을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목 위에 hpm, lpm을 붙일 때 엘피엠처럼 뭐 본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든지, 본드를 사용하더라도 친환경 본드를 사용해서 붙였다든지 뭐 이런 게 돼야 우리가 친환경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엠디에프도 친환경 엠디에프, 그래서 친환경에 대한 등급이 좀 이따 뒤에도 얘기가 나오겠지만, 엠디에프도 만들 때 이제 톱밥가루에 본드를 섞어서 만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사용되는 본드가 친환경 본드가 있겠죠. 저도 사실 공장을 제가 엠디에프를 만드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눈으로 직접 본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아마 친환경 등급을 받으려면 원재료를 사용하지 않았겠나, 어, 그렇게 추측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래도 그래서 어, 엠디에프에 엘피엠을 붙이든 hpm을 붙이든 피비에 엘피엠을 붙이든 hpm을 붙이든 나무에 그리고 그, 그 외에 어떤 자재들이 다 친환경으로 사용해서 만들어졌다면은 순수 친환경 제품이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더 좋은 것은 원목에 hpm, lpm 마감을 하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좋은 친환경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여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려야 될 것은 hpm 멜라민 자작 합판이 무엇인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hpm은 요 앞전 영상을 참고하시고, 이 앞전 영상이 여러분들 혹시 보기 시간이 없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냥 제가 간단히 hpm도 설명 다시 한번 드리고, 그리고 멜라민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그리고 자작 합판이 무엇인지 자작나무에 대해서 다 설명드릴 수는 없어요. 그건 뭐 여러분들이 깊게 아실 필요도 없는 것 같고, 자작 합판 그러면 굉장히 그 질긴 나무다. 어, 그 정도? 우리가 사러 가면, 나무 사러 가면 굉장히 비싼 나무다. 예, 제가 나무를 사러 가보면 비쌉니다. 이십사 티짜리 뭐 이런 거 십만 원이 훌쩍 넘죠. 어, 비싼 나무다. 아, 그래서 비싼 자재구나. 요 정도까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pm 뭔가요? 영상 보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hpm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자, hpm이라 하면 High Pressure Melamine이라고 해서 음, 저번보다 어, 발음이 좋네요.
어, 고강도 압축 멜라민을 뜻합니다. 해석하면 어, 강한 압으로, 압으로 이 멜라민이라는 원자재를 뭐 하여튼 뭐 어떠한 그 어떠한 판재에 피비나 뭐 엠디에프나 뭐 자기 마음이죠. 이 접착한 것을 어, 말합니다. 쉽게 hpm 자작 합판 하면 자작 합판에 멜라민이라는 얇은 자재를 그 위에 강한 압으로 어, 접착제를 사용해서 이렇게 붙인 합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멜라민, 우리 멜라민에 대해서 한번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원자재 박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한 가구쟁이입니다. 저도 얄팍한 지식으로 설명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고열의 압력으로 접착제를 붙이는 것까지는 이해하셨죠? 그러면 멜라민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멜라민은 내부에 딱 쳐보면 어, 화학기호로 씨 쓰리 에이치 육 엔 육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어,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외우시면 돼요. 한번 볼까? 맞나? 이 멜라민을 우리는 뭐만 알면 돼요? 어, 멜라민의 특징만 알면 되죠. 뭐 가구 쓰는데 내가 이거 멜라민 그런 가구에 왜 쓰는 거야? 뭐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멜라민의 특징에 대해서 잠깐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멜라민은 어, 열에 매우 강하고 어, 견고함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열에 강하기 때문에 이 뜨거운 냄비 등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접촉해도 쉽게 바로 변형이나 어, 유해물질이 이렇게 막 발생되지 않습니다. 유해물질이라는 거는 뭐 이렇게 열을 댔을 때 막 녹으면서 검해지면서 어? 막 이렇게 알죠? 콜록거리는 거, 그런 거 얘기합니다.
파이어!
자, 근데 요것도 불에 대면 몇 도? 삼백칠십 도. 이 삼백칠십 도 불에 대면 요것도 음, 변형됩니다. 변형된다는 게 사전적 의미지만 한마디로 뭐예요? 어, 불납니다. 불. 예, 그래서 절대 이 불로 호기심에 야, 너가 이거 안 녹는다 하던데 이거 한번 해보자 하면서 불 붙이면 어, 집 다 태웁니다. 자, 세 번째, 식탁, 거실장 등의 넓은 가구용 테이블 상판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우리 식당 가면 가장 많이 보는 게 멜라민 상판입니다. 우리가 아는 요런 요런 데는 잘 안 씁니다. 음. 거기는 lpm. 네 번째, 식기류, 마루 자재, 인테리어용 자재 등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식기류는 저는 어디서 봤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보니까 저번에 이케아에서 샀는 그릇 그런 거 약, 약간 플라스틱이라고 생각되는데 이렇게 만지면 뭔가 이렇게 버둥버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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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 있어요. 밥그릇 같은 게. 그게 멜라민 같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만져보니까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다섯 번째, 어, 아세톤이나 이 에탄올 같은 거, 이런 거, 요런 화공약품이라고 하죠. 화공약품에도 이 강한 성질이 있어 가지고 이 상판면에 이렇게 유성 매직 같은 거, 수성 매직은 뭐예요? 물숫자니까 물로 지우면 되고, 유성 매직은 이 그런 거죠. 하여튼 뭐 휘발성, 뭐 휘발유 썼나, 뭐 하여튼 유성 잘 안 지워지는 거 맞나? 잘 안 지워지는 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이 손, 사람들이 어, 휘발성 있는 아세톤 같은 거를 막상 생각해요. 그래서 아세톤이나 신나 딱 하면 일반 가구는 어, 했다가는 어떻게 되냐, 어, 색 갑니다. 색이 그 부분만 이렇게 변질되기 때문에 원래는 절, 원래는 절대 쓰면 안 돼요. 그게 어, 생각 없이 와 잘 지어지네 하면 닦다 보면 나중에 보면 이렇게 허여이 돼 있어요. 예, 허여이. 그래서 쓰면 안 되는데 요 hpm은 어, 멜라민은 어, 요렇게 살짝 살짝 닦아내셔도 괜찮다. 어, 신나도 괜찮다 하는데 저는 겁이 나서 신나까지는 아, 실험을 안 해봤습니다. 저도 안 해봤는데 어, 아세톤까지는 이렇게 예, 지워도 잘 지더라고요. 요것도 괜찮은 hpm만 그렇지 않겠나 추측합니다. 뭐 즉 다른 hpm은 뭐 다 안 해봐서 저도 잘 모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알아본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멜라민에 대한 어, 지식이고요. 그럼 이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게 무엇인가? 아까 참 이 뜨거운 거 올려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뜨거운 거를 바로 올리, 올리는 것도 저도 해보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이게 업소용 식탁에 많이 쓰이는데 뜨거운 거를 얼마나 가열시키는가에 대해서는 저도 장담을 못 하겠어요. 그리고 뚝배기나 이런 건 안, 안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뚝배기나 이런 건 안 된다는 거는 어떤 그 용기가 이 직화 불에, 불을, 불에 대한 열을 굉장히 머금는 형태의 어떤 그릇은 열이 달궈지기 때문에 그거는 절대 얹으면 안 된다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뭐 직화 삼백칠십 도는 안 된다는 말이 굉장히 뜨겁게 달구어진 냄비나 이런 거는 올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 모든 식탁이 그렇듯 뭐 천만 원짜리든 뭐 몇백만 원짜리든 백만 원짜리든 대리석 식탁도 그렇고 뜨거운 것은 가급적 바로 올리지 않는 것이, 올려도 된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돌도 탑니다. 돌도 타기 때문에 그냥 올리지 않, 않고 그냥 받침대 한번 잠깐 놓고 사용하는 것을 어, 적극 권장드립니다. 어, 너무 귀찮아서 그거 바로 얹으시면 그것도 불탑니다. 예, 또 하시면 안 돼요. 다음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것은 이제 합판의 종류인 것 같은데요. 쉽게 합판은 어, 그냥 plywood 합판, 그리고 엠디에프, 그리고 피비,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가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자재들이고, 어, 그 이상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알 필요도 없다. 가구는 뭐 쓰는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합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합판. 합판은 영문으로 우리가 뭐예요? Plywood. 예. 발음이 나날이 발전해. 하여튼 합판. 합판은 이에서 보통 오 밀리미터의 두께로 얇은 원목으로 여러 겹 쌓아서 어, 압축 프레스 같은 것을 이용해서 이 본드를 어, 접착하여서 이렇게 붙인 걸 얘기합니다. 그거는 저보다 건축업자들이 더 잘합니다. 어, 합판의 특징으로는 원목보다 오히려 강하고, 원목이 다 강한 줄 알았지. 아니에요. 원목은 원목도 강하긴 해요. 오크목, 뭐, 뭐, 이 티크목, 멀바우, 멀바우, 뭐 옛날에 오크목 저 자르다가 예, 어, 눈 날라갈 뻔했습니다. 오크목은 어, 톱도 세우는 무시무시한 톱, 그 나무기 때문에 이것도 상대적인 거니까 합판이 왜 강하다고 또 이야기를 하냐면 음, 어떤 면에서 강할까요? 어, 부러, 부러뜨리는 건 원목은, 원목은 깰 수 있잖아. 합판은 여러분들이 암만 이거 때려도 몰라, 채배달 오면 몰라. 예, 그건 모르겠네. 하여튼 어, 합판은 잘 안, 안 짜게집니다. 그죠? 합판 중간에 짜겠는 거 잘 보셨어요? 저는 잘 못 봤거든요. 원목은 식탁 다리 같은 거, 그죠? 부러뜨린 거 몇 번 봤을 거예요. 성질나서 뭐 그런 사람, 나쁜 사람. 예, 그래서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엠디에프. 엠디에프는 영문으로 뭐예요? 요거 다, 요거 다 검색하시면 다 나와요. 어, 미디움 한번 볼까? 맞나? 뭐, 뭐야 이거? 하여튼 density fiber wood, 뭐야? Fiber board 맞나? 잠깐만요. 엠디에프 미디움 미가 아씨 미가 이야. Medium density density F I B E R F I B E R board B O R D density dense 맞는데? 엠디에프 Medium Density Fiber Board라고 합니다. 예, 요거는 검색해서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저는 발음이 안 좋고 잘 아는 게 없어서 영어에 약합니다. 음. 쉽게 그 아시죠? 원목 가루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일 흔하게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엠디에프. 어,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다 아실 거예요. 얇은 톱밥 가루를 이 본드하고 믹싱 해 가지고 압축 프레스로 압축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원목에 비해서 이 톱 등으로 이렇게 가공하기가 굉장히 쉽죠. 예, 엠디에프는 톱 넣으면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바로 오잉. 그래서 어, 원목은 아까 제가 잠깐 설명드렸죠. 오크목은 막 넣다가 그죠? 막 날라갑니다. 날라가고 멀바우는 막 너무 두꺼운 거 막 하다 보면, 예, 그런 거는 어, 공장 하시는 분들이나 그 공방 하시는 분들은 제 말에 어, 공감을 하실 거예요. 한 번쯤은 경험이 다 있을 겁니다. 어, 오크 할 때는 이 가죽 이 옷을 꼭 입어야 돼요. 진짜 튀다가 요 큰일 납니다. 어쨌든 원목에 비해서 톱등으로 가공이 용이하고 어, 가격이 저렴해서 어, 가구재나 그 인테리어 자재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어, 위에서 언급한 원목이 이제 합판보다 어, 습도에 약한 점이, 아까 좀 전에 언급한 합판보다는 이 그 습도에 약한 점이 있어 가지고 상대적으로 이렇게 어, 부식이 부식이 이렇게 부식이라는 건 뭐겠어요? 예, 곰팡이죠. 곰팡이. 곰팡이가 빨리 피는 이런 단점도 있습니다. 엠디에프로 만든 가구들이 보면 창고 보관을 잘못하거나 이 습도가 많은 곳에서 보관을 한다든지 여름철에 장마 기간이 지나는 동안 창고에 보관을 한다든지 해버리면 어, 정말 쾌적하게 우리가 다 아는 모든 일, 대부분의 어떤 창고나 가구 회사들은 다 좋은 환경에서 쾌적하게 창고에 보관을 합니다. 예, 음, 그렇게 믿어요. 어, 하지만 예, 본의 아니게 실수로 습도가 많은 곳에서 이걸 보관할 경우에 어쩔 수 없이 그러면 어느 날 보면 장마가 지나가고 어, 마른 하늘에 기분이 좋아서 내 가구를 바라보면 곰팡이가 막 다 생겼어. 예, 음, 털면 돼요. 네. 하여튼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거, 예, 그건 누구나 아시죠? 네. 자, 세 번째, 우리 피비, 예, particle board라고 합니다. 엠디에프하고는 달라요. 톱밥 가루라고 생각하시면 피비는 어, 톱밥 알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자가 좀 더 굵다. 어, 과학적인 얘기죠. 입자, 입자가 조금 굵습니다. 그렇게 조각들로 본드를 섞어 가지고 어, 프레스로, 압축 프레스로 가, 이렇게 가해서 뭔가 마법을 부려 가지고 이렇게 어, 판재로 만들어낸다. 그게 피비입니다. 어, 이 또한 굉장히 어떻게 써요? 톱밥 가루니까 뭐겠어요? 톱밥 가루. 어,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리고 어, 톱밥 가루, 사루, 가루, 가루, 가루 사이에 이, 이 빈 곳이 좀 있겠죠. 그래서 톱을 넣으면 가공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가구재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 하지만 피비도 이 습도에 약합니다. 근데 이 습도에 약하다는 말은 사실 엠디에프나 이 원목이나, 그죠? 뭐 피비나 다 습도에 약해요. 왜? 나무 자체가 습도에 약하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 뭐 단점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예, 그 하여튼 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하여튼 P, 다시 얘기를 돌아가서 어, 습도에 약하고 피비는 어, 강도가 약해요. 음, 강, 아까 말씀드렸죠. 응축된 알갱이 사이에 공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강도가 약한 겁니다. 그래서 이 강도가 약해서 잘 부러집니다. 뭐 그렇다고 빵 부스러기 막 이렇게 이런 이 정도는 아니고 이거는 불가능하고요. 재배달 정도 와서 때리면 이거는 부러집니다. 음. 나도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는 힘이 없습니다. 어, 피비는 수명도 좀 짧고 이 무겁기는 또 무거워요. 피비가. 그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 진공이 많은데도 나 잘 모르겠네. 하여튼 뭐 엠디에프도 무거워. 하여튼 다 무거워. 하여튼 이 무거워서 이, 비, 이 사용 빈도도 어, 피비는 낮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hpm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합판 또 왜 만드는지도 알아봤고, 오늘 주제로 또 다시 돌아가서 hpm 자작 합판을 사용한 라미네이트 식탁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에 제가 내용을 다 설명했으니까 대강 연상이 되실 거예요. 왜 hpm의 장점과 합판의 장점과 그리고 자작 원목의 장점들이 다 포함된 것이 hpm 자작 합판 라미네이트 식탁의 특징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멜라민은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인데요. 이 두께의 멜라민을 자작 합판에 프레스로 이렇게 압축하여 만든 것입니다. 이 특징을 살펴보면 첫 번째, 원목보다 오히려 더 강합니다. 강해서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변형에도 굉장히 강해요. 원목은 수축 팽창에 의해서 뒤틀림이나 갈라짐 이런 게 막 발생이 됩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이 자작 합판은 뒤틀림, 크랙 등이 좀 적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안 생긴다 하는 거는 좀 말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건 뭐든지 상대적인 거예요. 좀 적다는 거죠. 두 번째로 이 아까 말씀드린 멜라민의 특징이 그대로 오겠죠. 그래서 열에 굉장히 강하고, 어, 이 식탁 상판은 열에 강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뜨거운 냄비를 바로 올려도 어, 면에 어떤 큰 변화는 없어요. 그렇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뜨거운 걸 막 달가 가지고 일부러 얹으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절대 안 돼요. 세 번째, 원목 표면에 비해서 이 강도도 뛰어나기 때문에 어, hpm이죠. 이 강도가 뛰어나기 때문에 볼펜이나 뾰족한 그 어떤 뭔가에도 이 충격이나 긁힘에 굉장히 좀 강합니다. 즉 식탁이나 책상 같은데 우리가 단순히 생각해보면 사용하기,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은 자재라고 생각이 되겠죠. 그 네 번째, 이거는 멜라민에서 제가 언급한 내용이에요. hpm에서 언급했나? 그 수성, 유성 사인펜이나 이런 크레용이나 음식 오물 등을 제거하기 굉장히 쉬운 편의성을 갖춘 자재입니다. 다섯 번째, 어, 유성의 경우는 아세톤 같은 휘발성 액체로 닦아내더라도 멜라민 표면이 변형이 오지 않아 색깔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요즘은 아세톤은 쓰지 마시고요. 어, 요즘 저기 천 원짜리 파는 데 있잖아요. 거기 가시면 그 스펀지로 된 그 옛날에 마법의 음? 블럭, 마법 바위라, 마법 바위는 아니고 마법 단지? 한번 볼까? 하여튼 알죠? 예, 마법의 그 블럭을 어, 사가지고 오시면 그걸로 닦으시면 굉장히 잘 져요. 저도 이건 집에 쓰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써봤어요. 많이 써봐가지고 우리 애들이 어, 도화지 놔두고 바닥에다 자꾸 쓰더라고요. 잘 진다 하니까 일부러 거기다 쓰는데, 예, 하여튼 잘 집니다. 그걸 사용하세요. 예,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여섯 번째, 포름알데히드가 발생되지 않아 친환경 가구용 자재로 많이 사용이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이 포름알데히드는 어, 폼알데하이드라고 호칭도 하는데요. 이 자극성이 강한 기체 물질로 공기중의 화학 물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포름알데히드는 대부분 본드나 페인트에서 어, 방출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포름알데히드, 폼알데하이드에 대해서는 이 정도만 아셔도 됩니다. 몸에 해롭다, 몸에 안 좋다, 뭐 듣기만 해도 좀 안 좋잖아요. 그러면 왜 이걸 친환경 가구로 하는가? 친환경 기준에 대해서 잠깐 좀 궁금하죠, 그죠? 그래서 친환경 기준 E에 대해서 한번 잠깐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환경 기준 E라는 거는 이게 더블유에이치오, 더블유에이치오입니다. 너무 음, 글로벌합니다. 예. 하여튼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실내용 국제 기준은 통상적으로 이 제로 이상일 경우 좋은 것으로 이렇게 권고합니다. 음, 그래, 요거 써. 이렇게, 이런 거죠, 그죠? 그래서 이 한국 환경부의 경우에는 어, 실내 친환경 기준을 이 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라미네이트 사 인, 뭐 육 인 식탁 이런 거 보시면 각 회사들마다 어, 요거는 뭐 에스이 제로, 뭐 이 원, 이 제로 이렇게 다 뭔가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아니면 판매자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어, 여쭤보시면 그렇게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이거를 정확히 숙지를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요즘 웬만하면 다 이 등급에 포함되는 자재들을 사용을 합니다. 웬만하면, 예, 바보가 아닌 다음에서는 이걸 안 쓰면 못 팝니다. 그죠? 걸리고. 그래서 거징 다 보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 뭐 저도 백 퍼센트는 모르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똑똑똑 이렇게 돌다리를 두드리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쨌든 친환경 제품으로 이렇게 된 것들은 아이들 가구에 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는 점, 그 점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hpm 자작 합판 원목 식탁 뭐 이런 워딩들이 들어간 어, 식탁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 단어들을 하나하나 떼서 이렇게 얘기를 듣고 그 과정들을 이해하시면은 아, 이 식탁이 어떠한 자재로 대강 만들어졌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제 개인적인 이유는 이걸 알아야지만 내 환경에 그리고 내 가족 구성원에 맞는 올바른 식탁을 어, 여러분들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나하고 맞지 않는 것을 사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가구를 음, 속칭 바가지 썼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부분이고 제가 어, 가구 유튜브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소비자는 판매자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듣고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정보화 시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일 분만 투자를 한다면, 아니면 유튜브 영상에 십 분만 투자를 한다면은 이 원자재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해를 하고 또 여러분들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 가구는 더 이상 눈탱이가 아니야 라고 인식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열심히 가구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홈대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